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어, 간밤 미 증시 매우 좋게 마감이 됐죠. 뭐 거의 전 업종이 다 상승을 하면서 굉장히 좀 뜨겁게 미 증시가 상승을 좀 해주었는데, 참 안타깝게도 어, 장 마감 이후에 알파벳의 실적 발표 이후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시간에 좀 밀리면서 이런 부분이 어, 나스닥 선물에 영향을 미쳤고, 그게 국내 증시에 약간 네, 마이너스 요인으로 좀 작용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뭐 코스피 시장 지수로만 놓고 본다면 매우 좋았고요. 강했던 흐름을 보였었는데, 실질적으로 내부를 본다고 하면 사실 좀 많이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의 장세가 어, 최근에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내내 그랬던 것 같아요. 월요일부터 뭐 오늘 어제 화요일도 마찬가지고 오늘도 마찬가지고 극대형주로만 엄청난 자금이 쏠리면서 지금 움직여 버리는데, 삼성 에스디아이에 최근에 한 삼천억이 넘는 거의 사천억 가까운 돈이 들어가 버리고, 삼성전자는 하루에 뭐 이삼천억대 돈이 계속 들어가면서 제한된 수급 속에서 이러한 어, 막대한 외국인 자금들이 코스피 시총 상위 여섯 개 종목으로 집중이 되다 보니 나머지 종목군들에는 동맥경화 현상이 매우 심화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과거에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삼성전자가 가는 시장에서는 테마가 재미가 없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과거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가면 소부장도 가고 뭐 이러한, 어, 아이티 섹터와 같이 움직이지만은 지금은 업황 사이클이 올라가는 타이밍에서 수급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다운 사이클에서 어, 중국 시장을 대체하는 시장으로서의 한국이 부각이 되며 어, 외국 자금이 많이 좀 들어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뭐 한편으로는 삼성전자라든지 시총상위 종목군들이 버텨주며 지수를 올려주는 모습은 굉장히 긍정적이고 또 시장의 일정 부분 바닥을 잡아가는 모습이라고도 어, 판단을 할 수 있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또 수급 쏠림이 너무 심화돼서 어, 나머지 종목군들이 오히려 더 밀려버리는 또 악영향이 이렇게 작용하고 있어서 그렇게 또 낙관적이지만은 않은 게 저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쉽지 않은 장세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럴 때일수록 뭐 단기 매매를 하든 잘하는 매매 위주로 좀 거래 대금이 활발하게 터지는 종목에서 눌림이라든지 돌파로 대응하는 전략이 제가 볼 때는 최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투자의 사이클로 지금 종목을 잡아서 받기에, 받기에 굉장히 부담되는 요인들이 많고, 또 다가오는 십일월 달에 에프오엠씨가 진행이 되는데 영 점 칠오 퍼센트, 칠오 퍼센트 인상은 확정적이죠. 칠오 퍼센트 인상이 된 이후의 시장 반응은 어떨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 일단 중요할 것 같고, 그런 점을 생각하면서 아직도 보수적으로 시장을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 보면 코스피는 상승을 했고 코스닥은 영 점 팔 퍼센트 좀 빠졌는데요. 양 시장 다 시총 상위 종목이 올랐죠. 코스닥 백오십 업종 보면 영 점 사육 퍼센트, 코스피도 많이 올랐고, 근데 하락 종목 수는 코스닥은 거의 천백 개, 코스피는 거의 두 배 가까운, 세 배 가까운 뭐 하락 종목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아쉬움이 많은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그나마 오늘 장중에 이 항생지수가 항생지수가 개장 이후에 거의 이 퍼센트대까지 반등을 하면서 코스닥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 이후에 다시 이 반등폭을 전부 밀고 내려오는 통에, 어, 반등폭을 전부 밀고 내려오는 통에 이런 점이 조금은, 네, 조금은 아직도, 어, 중화권 증시가 바닥을 좀 잡지 못하고 좀 머뭇거리고 있는 흐름이구나 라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시장이 수급도 굉장히 좋았는데, 음, 오후장에는 어려웠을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계단식 하락이 진행이 됐죠. 이러한 계단식 하락이 명확히 나오는 시장에서 종목을 매매한다 라고 한다면 최대한 장 막판에 보수적으로 종가 베팅 위주로 보는 전략이 가장 현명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어서 이야기 이어나가보면 미국 증시 홍콩발 이슈에 크게 반응하지 않고 오히려 영국 신임 총리의 금융안정에 목적을 둔다는 발언과 경제지표 부진에 따른 연준 긴축 완화 기대감이 간밤 지수를 이 퍼센트대까지 반등을 좀 시켜주는 모습이었고, 일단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 발표의 시간 외 하락으로 인한 나스닥 선물은 별로 좋지 않은 모습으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단 주식시장을 떠나서 최근 문제가 되었던 영국발 정책 이슈는 다행히 수면 아래로 내려갔고, 그로 인한 채권시장 상황도 조금이나마 숨통을 돌리는 모습인데요. 일본의 경우도 엔화 절대 방어하겠다라는 의지가 일단 추가적인 엔화 약세로 가지는 않은 상황 속에 시진핑 삼 연임 관련 단기적인 노이즈로 나올 물량은 나왔지 않나 해석됩니다. 어차피 맞닥뜨려야 될 이슈이기 때문에 단기 정치적 쇼크로 끝난 듯하며 그로 인한 환율시장 안정이 조금 되면서 국내 증시 특히 대형주가 상대적으로 매우 좋은 모습을 지속 보이고 있는 것이라고 판단이 드네요. 최근 시장을 보면 전체적으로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줄어있는 가운데 삼성전자가 매일같이 일조 이상의 거래대금을 터뜨리며 외국인의 수급을 강력하게 흡수하고, 그 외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삼성, 삼성바이오로직스 등 시총 상위 섹터에서 그냥 뭐 수급이란 수급은 다 가져가는 시장이다 보니까 전체적인 시장에 돈이 매우 말라간다라는 느낌이 엄청 강하게 듭니다. 그러다 보니 정상적인 친구들 다 죽어나가는 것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고 무겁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진짜로 시장에 돈이 많이 들어가고 진짜로 모멘텀이 남아있고, 예, 뭔가에 비빌 언덕이 있는 종목 안에서, 어, 트레이딩 성격으로 대응을 해야, 어, 승률이 나오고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현 시장, 현 시점까지 명확히 대형주 장세가 지속되고 있고 그 시점은 외국인의 수급이 지속 들어온다면 지속돼 버릴 수도 있어서 전략 수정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대형주 매매를 계속 안 했어요. 저도 계속 안 하다가 음, 이쪽을 아, 계속 봐야 되나 라는 고민까지 많이 듭니다. 그만큼 돈이 이쪽에서만 돌고 있기 때문에 테마 섹터 단에서는 조금 아쉬움이 많은 시장 흐름이고요. 그 테마 섹터 안에서도 일 등, 과거는 이 순환매라고 해서 일 등 가고 이 등 가고 삼 등 가고 나머지도 동반해서 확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지금은 그냥 묻지마로 일 등만 가는 시장입니다. 원인은 딱 하나예요. 시장의 유동성이 부족하다. 시장의 유동성이 부족하다 라는 거죠. 자, 종목군들 보고 관심 종목 몇 개 찍어 놨으니까 이거 체크해 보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장부터 볼게요. 해외 증시 먼저 보면 나스닥 지수를 보면 굉장히 강하게 올랐는데 나스닥 선물이 또 깨지고 내려오는 통에 다시금 좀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근데 나스닥 선물이 어느 정도 다시 바닥을 잡고 올라가서 이 상승 추세를 좀 이어가려는 모습으로 좀 보여주고요. 그래서 오늘 밤에 미 증시 밀려도 뭐 크게 많이 빠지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번 주 목요일이죠. 내일, 오늘은 메타가 실적 발표를 하고 음, 목요일날 애플과 아마존이 실적 발표를 하는데 그때 실적이 잘 나와서 지수를 좀 들어 올려주면 조금 더 시장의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긍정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보고 싶습니다. 문제는 이 지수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지수는 그냥 박스권에 갇혀 있는데 종목군들의 저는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수가 빠져도 올라가고 지수가 올라도 올라가고 어, 하는 섹터는 지금 현재 대형주의 대형주 내 여섯 종목밖에 없는데요. 일단 엘지에너지솔루션, 네, 삼 분기 실적도 잘 나왔고 사 분기에도 잘 나올 것이다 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valuation 측면에서는 영업이익 일조가 아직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시가총액 백이십조, 백삼십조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valuation으로 종목을 따지기는 불가능하겠죠. 어, 미래의 성장성을 지금 끌어다가 올라가고 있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영업이익률이 작년 동기 대비 백 퍼센트가 늘어버렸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상승을 이어가고 있, 있는 걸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많이 올라와서 삼성 에스디아이도 지속적으로 상승을 보이는데요. 눌림이 없이 올라가기 때문에 좀 어렵고 답답한 것 같습니다. 이런 박스권을 돌파하고 올라갔던 자리까지 밀리게 된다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로 대응해 볼 수 있을 걸로 보여지고, 최근 뭐 사 거래일 동안 사천억이 넘는 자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수급은 매우 탄탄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삼성전자도 오늘 어제 박스권을 돌파하고 박스권을 돌파하고 오늘 추가 상승을 좀 이어가는데, 단기적으로 이 장기 이평선의 저항이 내일자가 있기 때문에 내일 삼성전자가 추가 상승을 하게 되면 아마 저항에 부딪히고 시장이 조금 짓눌리는 어, 모습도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내일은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있는 날이고요. 임시총회에서 여러가지 이슈들이 좀 나올 건데, 그로 인해서 어제 제가 그런 종목군들을 말했어요. 삼성스팩이라든지 종목군들을 좀 보겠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삼성스팩 육 호가 상한가에 좀 들어가서 어, 오늘 좀 계속 기다리다가 장 마감 전에 회원님들하고 조금 네, 매수를 좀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매수를 좀 하고 동시호가에 반 팔고 나머지는 네, 아까 좀 쳤을 때, 예, 쳤을 때 한 이 퍼센트권에서 전량 매도를 하고 마무리를 좀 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가지고 있지 않고요. 지금 가지고 있지 않고, 어, 기대감이 있다면 좀 더 강하게 올라가야 될 텐데 그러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 스팩 육 호가 보통 스팩이 이천 원대 가격이 형성이 되는데 얘는 왠지 모르게 만 원대 형성이 돼서 거기에 또 높게 출발을 했죠. 그래서 아예 오늘 거들떠 보지도 않았던 게 삼성 스팩 칠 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스팩주 위주로 봤고, 최근 이재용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왔던 것 중에서 뭐 전장도 있었고 로봇도 있고 하지만은 일단 상한가 갔던 종목을 우리는 더 집중을 해야 그게 이제 조금 더, 어, 매매의 성공률이 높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 스팩을 오늘 좀 종가에 공략을 하고 그냥 매도를 좀 했고요. 했고, 자, 그 밖에, 그 밖에 오늘 좀 종목군들이 많았는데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도 참 시장 대비해서 굉장히 어, 잘 버텨주는 느낌이 많이 납니다. 어, 오늘 연결 실적 발표가 좀 나왔는데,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일조 영업이익 시대가 열리지 않나 생각이 들 정도로 최근에 영업이익 성장률이 매우 빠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네, 시장에서 이렇게 안 좋아도 올라오는 종목이구나. 그래서 성장률이 얼마나 높은지에 따라서 최근 시장이 많이 갈리는 모습인 것 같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보면 사실 반도체 재고가 많고 실적도 꺾이고 그런 모습도 있었지만 올라가는 게, 어, 굉장히 수급적인 논리가 그리고 정치적인 논리가 많이 가미가 되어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뭐 명확하게 실적이 좋아서 간다 라고만 볼 수 없는 거고, 명확하게 실적이 좋아서 가는 거는 이차전지 대형주고, 또 명확하게 실적이 안 좋아서, 어, 바닥을 다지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면서 올라가는 게 아이티 반도체 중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게 시장이 두 개로 양분화되어 있는 시장이고, 그러한 여섯 개 종목에서 지금 수급을 다 가지고 가고 있는 시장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면 실적 발표를 하고 밀려야 될 종목 중에 위메이드라는 종목이 오히려 밀리지 않는 모습을 좀 보여주는데요. 어, 밀려야 되는데 오히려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줘요. 최근 시장 거래대금이 많이 약한 가운데 위메이드 바닥권에서 생각보다는 거래대금이 좀 많이 붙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메이드도 이런 구간을 돌파하고 다시 치고 올라가는 건 아닌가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수급으로, 네, 수급으로 놓고 그 다음에 거래 대금으로 보면서 위메이드는 관심 종목에 놓고 좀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바닥에서 거래 대금이 꽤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최근 시장 보면 천억을 넘는 거래 대금을 찾아보기가 매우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실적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음, 많이 거래가 터지고 있다 라는 것 자체가 네, 의미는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 정도로 뽑아놓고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원전 관련해서 지투파워를 언급을 했었는데요. 오늘 아침에 이제 사실상 삼십일일 날 어, 의결서를 서명할 것이다 라는 기사가 새벽 중에 좀 나왔습니다. 최근에 웨스팅하우스 뭐 소송 이슈 등 때문에 노이즈가 많은데, 그 중에서 이제 최근에 상한가를 갔던 지투파워 정도만 좀 수급적으로 의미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오늘 어, 명확하게 보면 이게 시가 베팅하기 참 좋았던 종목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아쉽게도 시가 베팅을 좀 하지 못해서 이 종목은 매매를 못했는데, 이후에도 또 밀리게 되면 하단에서 어, 매수 포인트를 좀 잡으면은 저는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매수 포인트를 하단에서 좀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제 지오엘리먼트라는 종목을 제가 언급을 했었는데 상한가에 들어갔다가 급격하게 밀렸다 라고 말씀드렸고, 아래 구간에 내려오면 좋은 자리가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사실 좀 밀리기를 저는 바랬었거든요. 어제 시간에도 하락을 했었고, 시간에도 뭐 보합으로 끝났긴 했네. 밀려서 좀 빠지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아예 빠지지 않아 가지고 조금 늦게 매매를 했는데요. 제 매매 중에서는 이런 악성 매물대를 만들었던 자리, 이런 음봉, 강력한 음봉을 돌파하는 자리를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돌파에 들어가서 뭐 짧게 한 삼 퍼센트 정도 좀 뛰고 왔던 것 같고요. 보면은 어제도 코오롱 뭐 생명과학이라든지 거의 비슷한 매매예요. 네. 왜냐면 요새 하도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확인하고 들어가는 매매 형태고요. 뭐 이런 종목군들 비슷한 형태의 매매로 오늘 매매를 좀 했었고, 그 관점에서 탑머티리얼즈라는 종목이 어제 오늘 상한가를 터치하고 거래 대금 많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앞에 매물대를 좀 못 넘겼습니다. 일단 재료적으로는 그렇게 썩 좋은 네온안인데 일단 거래대금이 많기 때문에 좀 밀렸다가 한 차례 다시 들어올리는지 내일 체크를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와서 어, 이런 자리에서 좀 밀렸는데 아래 밀려도 이런 지지 구간에서 지지를 해준다면 또 돌려서 세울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 정도로 빼놓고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최근 시장, 네, 정말로 대장주 위주로만 올라가는 시장이라 많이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은 그래도 네, 종목이 없다면 쉬는 게 맞고, 어, 종목을 본다면 대장주 위주로 지속적으로 관찰을 하면서 시장 지켜봐야 되는 게 원칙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어제 강했던 노터스, 어, 어제까지 강했던 노터스인데 일단 바닥권에서 오천억이라는 거래 대금이 들어왔고 한 차례 정도만 더 밀렸을 때 뭐 의미 있는 자리를 완벽하게 이탈하면 이 종목은 어, 관심 종목에서 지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이런 자리에서 상한가를 가긴 했지만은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밀려버렸죠. 그래서 만약에 빠져버리면은 어, 손절을 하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어제 종가 베팅 한 것만 네, 아침에 반등할 때 전량 매도하고 내일장 한번 밀렸을 때 관찰 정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의 관점에서 지금 종목을 보는 게 아니라 트레이딩의 관점에서 종목을 좀 언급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어, SG세계물산, 지금 이재명 관련된 이슈가 날이 갈수록 좀 부각이 많이 되는데 오늘 오후에 보니까 또 장남의 이 기소가 좀 된 부분이 또 악재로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뭐 대장동 이슈부터 해가지고 많은 구설수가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로 인한 이 김동연 반사이익이 이 종목을 좀 끄집어 올리는 모습이 많이 보여지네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또 약간 애매하게 정치 테마주들이 좀 혼란스럽게 움직이는 시장이라 그런 점 체크하고 좀 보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개인적으로 좀 오전에 돌파 매매를 좀 했던 종목이 에이프로젠이라는 종목을 좀 매매를 좀 했었는데요. 나름은 어, 매매 잘하고 수익도 잘 내고 나왔던 종목입니다. 일단 가만히 보고 있다가 재료가 하나 좀 나왔었는데요. 어, 재료가 하나 좀 나와서 이렇게 해서 뭐 끝에까지는 먹지 못했는데 반 팔고 판 거 다시 사서 매도하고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절대 상한가를 갈 수 없는 재료라고 오늘 판단을 했던 게 너무 좀 기사를 오바스럽게 좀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이 영업이익 팔천억 기반을 마련한다. 이거는 심리적인 부분을 강타할 수 있는 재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구간에서 그렇게 나왔는데 사실은 영업이익 팔천억 어렵죠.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제 일조 영업이익을 바라보는 과정이고요. 셀트리온도 삼천억 뭐 이 정도 되는 상황에서 이런 잡주가 어 팔천억 한다? 지금 시가총액이 칠천육백억인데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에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심리적인 재료가 좀 나왔던 종목입니다. 근데 불가능한 또 재료죠. 불가능한 재료이기 때문에 그냥 이런 거는 올라가면 파는 형식으로 봐야 될 재료가 오늘 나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 절대로 눌림 매매를 해서는 승산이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휴마시스 오늘 최근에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은 종목 중에 하나인데 빠져야 될 자리에서 좀 빠지지는 않네요. 어, 아마 내일 휴마시스가 아이원 플러스와 주식 병합을 정확, 정확하게는 지금 모르겠는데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매매를 안 한 게 주식 병합으로 정지가 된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안 되게 된다면 내일부터는 좀 관심을 가지고 저는 봐볼 생각이고요. 병합이 안 된다, 그, 안 돼서 정지가 안 된다면 볼 거고, 정지가 되면 아마 십일월 넘어서 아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미글로벌, 한미글로벌도 지금 위치상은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있습니다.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는데 내일장, 오늘은 이 앞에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돌파를 좀 못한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도 거래대금 많은 상태에서 십일월 달에 이 방한 사우디 방문 일정이 있죠. 그 안에서 일단 대장주 성격이기 때문에 한미글로벌 한 종목만 어, 좀 보면서 좀 밀렸다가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면 그때 정도 한번 체크를 하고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어려운 시장 네, 대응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어, 카페에서 라이브 방송 가입 진행하고 있으시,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날씨가 많이 쌀쌀하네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